안녕하세요, 닥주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비껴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비껴치기가 시스템이 많죠. 일출 일몰도 있고 뭐 기울기로 가는 것도 있고. 근데 기울기도 이렇게 재기 좋게 있을 때는 편하게 구사가 가능한데, 어, 긴 각적으로 가고 기울기가 커지면은 굉장히 계산하기가 좀 어렵죠. 특히 저점자분들은 기울기를 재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기울기가 필요 없이 그냥 출발하는 자리만 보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계산하는 법을 한번 배워볼 겁니다. 이 방법으로 깊은 각에서 비껴치기를 하거나 더블 쿠션까지 충분히 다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시고 비껴치기를 좀 더 편하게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 자, 오늘은 비껴치기랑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어, 비껴치기 더블 쿠션까지 이 치는 법을 좀 배워볼 건데요. 시스템 종류가 제가 서두에도 말한 것처럼 많죠. 근데 굉장히 복잡하고 기울기도 이렇게 뭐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딱 날선에 딱딱 걸려 있어 갖고 기울기를 이렇게 읽기 쉬우면 뭐 기울기도 치겠는데 기울기를 계산하는 것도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굉장히 어렵죠. 특히 이런 형태로 이제 긴 각적으로 하게 되면 기울기가 더 어렵잖아요. 이런, 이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은 내가 일출일몰을 모르고 기울기를 몰라도, 기울기를 잴지 몰라도 비껴치기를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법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. 자, 먼저 이제 숫자를 부여를 할 건데 숫자는 간단합니다. 여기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그 다음에 구, 십, 그 다음에 five and half 갈 때 어떻게 가죠? 여기서 이렇게 반칸씩 가죠. 십, 십일, 십이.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기울기를 볼 게 아니고 내가 이 상태에서 비껴치기를 치기 위해서 이렇게 큐선을 겨눴을 때 이 끝선을 보는 거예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구라고 말씀드렸죠. 구에 있어요. 구에. 그러면 구에 있으면 일, 이 적구의 위치에 상관이 없이 전체적으로 아홉 칸을 이동합니다. 이 아홉 칸이 보통 이제 시스템을 볼 때는 기울기를 볼 때는 여기서 이제 한 칸을, 한 포인트를 한 칸으로 보잖아요. 그리고 절로 가면 반 칸이 하나고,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전부 다 반칸을 하나로 보는 겁니다. 전부 다 반칸을 하나로. 그럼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세 개, 세 포인트 반 정도예요. 그러면 반칸당 하나니까 여기 일곱 개, 여기 반칸당 하나, 두 개. 그러면 정확히 아홉 개죠. 아홉 개. 그럼 이 상태에서는 쓰리 팁을 다 두 개 치게 되면 이 공이 자연스럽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정확히 갔죠?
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왔어요. 구, 십. 자, 십 선에서는 열 칸 움직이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 다음에 십이로 왔어요. 십이. 자, 열 칸, 두 칸. 항상 이런 형태의 공이 와도 기울 같은 걸 보지 마시고 이렇게 엎어졌을 때를 보세요. 팔이 조금 넘어가는데 약간 미세하게 넘어가죠. 별 차이가 없겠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 몇 칸만 이동하는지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여섯 개, 두 개, 여덟 개. 회전 다 주시고 그냥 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비껴치기를 칠 때 한 가지 꼭 주의해야 되시는 점이 있는데, 같은 지금 내가 출발선이 팔이잖아요. 자, 여덟 칸을 가야 되는데 방금 전처럼 자, 일적구 쪽이 높으면, 일적구 쪽의 칸수가 더 많으면 거의 그대로 가요. 자, 근데 이런 모양이 돼서 같거나 일적구 쪽이 좀 더 짧고 저쪽이 많은 경우에는 칸수만큼 가지를 못합니다. 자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한 칸만큼 덜 가요. 한 포인트가 아니고 반 포인트만큼 덜 갑니다.
자, 이렇게 기울기가 아홉 칸이 있어야지 이 공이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점만 유의하시면 나머지는 다 쉽게 해결이 되겠죠. 자, 더블 쿠션 적용하는 법도 똑같습니다. 내 공 팔에서 출발하죠. 여기 정확히 보면은 이 포인트보다 약간 위쪽에 있어요. 그러면 여덟 칸을 간다 그러면 여기보다 약간 위쪽에 맞겠죠. 그럼 회전 다 주고 치시면 더블 쿠션. 남아버렸네. <laughs> 자, 제가 이렇게 구역별로 쭉 쳐봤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치시면 훨씬 계산이 편해요. 기울기를 알 필요도 없고 내 출발 라인만 보고 이동 칸수를 정해갖고 거기에 맞게 최대 갈 수 있는 회전이 쓰리 팁이죠. 거기서 회전을 줄이면 되고 당점을 낮추면 되고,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시면 비껴치기는 제일 쉽게 편하게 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비껴치기를 배워봤는데요. 어, 이렇게 치는 게 편한 게 굳이 기울기를 잴 필요가 없어요. 제가 비껴치기를 칠 때, 어, 엎어진 자리에서 큐끝선을 보면 뭐 마, 마찬가지로 뭐 정확하게 포인트 떨어지진 않겠죠. 뭐 칠 점 오나 뭐 팔 점 이 뭐 여러 가지 나오겠지만 이 영 점 오 차이는 크게 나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대략 가까운 쪽으로 보고 그 숫자를 읽어준 다음에 얘도 반칸 단위이기 때문에, 어, 어느 정도 이제 계산이 조금 쉽게 나오겠죠. 어, 그렇게 돼서 한계값을 찾은 다음에 회전수만 좀 줄여주던가 다 변화를 주면은, 어, 어떤 구간에 있든지 간에 나올 수 있는 값들은 다 쳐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특히 주의하실 점, 일 적구가 저 코너 쪽에 더 가까이 붙어 있고 이 적구 쪽이 많이 내려와 있으면, 어, 이 계산값보다 항상 한 칸이 덜 갑니다. 요거만 주의하시면 비껴치기는 편하게 칠 수 있을 겁니다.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